제가 엊그제 우리 삼각함수 할 때 동경 위치 관계가 어렵다 그래서 다시 설명을 하려고 하거든. 근데 이해되거나 저는 너무 피곤해서 조금 더 쉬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면 조금 더 쉬어도 돼. 이거 설명하는 동안. 그냥 녹화해가지고 올리려고 하는 거니까. 동경 위치 관계 있잖아, 왜. 우리가 원칙이 있어. 일단 1번. 모든 각은 일반각으로 표현을 한다. 왜냐면 지금까지는 뭐 각이 그냥 각으로 보였다면 지금부터는 위치라는 개념을 가지고 각을 바라보는 거야. 그래서 각이라는 개념은 뺑글뺑글뺑글뺑글뺑글뺑글 돌다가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몰라. 그게 n바퀴인 거야. 360도씩 몇 바퀴인가 돌다가 어느 순간 멈춰. 그랬을 때 그 순간의 위치를 표현을 한 거야. 그게 각인 건 거야. 그래서 내 눈에는 요만큼의 각도만 보이겠지만 사실은 얘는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몰라. 그래서 그 세타라는 각도로 내가 표현을 하고 싶으면 얘가 2n파이. 여기서 우리가 2파이는 호도법, 회전의 개념으로 각을 접근할 때는 호도법을 쓴다고 했죠. 그래서 360도씩 n바퀴, 여기는 정수가 들어가야 돼. n바퀴 돌았을 때 세타 다시만큼 올라간 점이죠. 요만큼을 세타 다시라고 잡았죠. 그러면 조금 더 엄밀하게 얘를 표현할 때는 세타 다시의 범위가 0에서 어느 뭐 2분의 파이 사이다까지 써주면 조금 더 정확하겠지. 이게 일반각으로 항상 접근을 해야 돼. 그래서 삼각함수 안에서는 우리가 무조건 일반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우리가 동경에 저 움직이는 그 반직선을 동경이라고 부르는데 이 위치관계로 몇 가지 상황이 있었어. 이 위치관계의 첫 번째 상황이 X축 대칭. X축 대칭이 되도록 A각, B각을 설정을 한번 해봐. 얘네들을 어떻게 식으로 세워야 되냐. A라는 각도가 있어. 그 다음에 B라는 각도가 있어. 걔네가 X축에 대해서 대칭이래. 그래서 문자를 하나 놔둬. 세타를 써서 A와 B를 이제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러면 A라는 각도는 2n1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쓰면 A에 대한 일반각 표현이야. 근데 B 같은 경우에는 요게 우리가 회전할 때 그러면 요 방향이 양의 방향인 거거든. 근데 세타만큼 같지만 양의 방향이 아니라 음의 방향으로 이렇게 가졌어야 돼. 그래서 이 B를 표현을 할 때는 2n2 파이 한 다음에 빼기 세타 하면 음의 방향으로 세타만큼 갔어 라는 뜻이야. 근데 여기에서 세타라는 거는 내가 편의에 의해서 이 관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임의로 설정을 한 값이지 문제나 이 상황에서는 A와 B만 나오는 상황이야. 그래서 A와 B 사이의 위치 관계를 나타내라는 거지 세타를 어떻게 쓰란 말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애들은 사라지는 게 맞아. 근데 얘네가 사라지려면 둘이 뭐 해야 되겠어? 더해야 돼. 그래서 결론이 이렇게 난다는 거야. 그래서 두 각을 더하면 2n 파이 꼴이다. 왜냐하면 정수 더하기 정수는 정수니까. 이러면 이제 X축의 대칭인 위치 관계를 표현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Y축 대칭의 위치 관계를 같은 방법으로 표현을 하면 그림을 이 조건 만족하는 이렇게 그려. 얘가 Y축, 얘가 Y축. 그래서 얘가 A라는 각도고 얘가 B라는 각도로 하고 요만큼을 이제 세타라고 잡아볼게. 그러면 A는 2n1 파이 플러스 세타라고 잡아. 그 다음에 이제 B를 잘 보면 저 B까지 가기 위해서는 몇 바퀴 돌았는지 몰라. 하지만 여기까지 이제 왔어. 그 다음에 이만큼 가야 되죠. 양의 방향으로. 얘가 중요해. 그럼 180도만큼 갔어. 그 다음에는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백을 해야 되지. 세타만큼. 그럼 세타만큼 가면 방향이 반대인 거니까 마이너스 세타인 거야. 그래서 양의 방향으로 플러스 파이만큼 가고 마이너스 방향으로 세타만큼 가고 이걸 표현해 준 게 2n2 파이 플러스 양의 방향으로 파이만큼 간다. 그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세타만큼 간다. 시계 방향이 가는 게 반대지. 그 다음에 얘도 세타를 우리가 편의해서 갖다 넣은 거니까 식과 식을 더한다. 그래서 세타를 없애주는 거야. 그러면 두 각의 합이 2n 파이 플러스 파이 이렇게 써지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정수 더하기 정수는 정수니까. 이렇게 해서 Y축 대칭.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이라는 것도 있잖아. 원점 대칭은 우리가 이 관계에서는 원점 대칭이라는 표현도 쓰기는 하지만 일직선상이다 라는 표현을 더 많이 써. 일직선. A와 B가 방향은 반대고 <laughs> 반대 방향으로 일직선 상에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면 A라는 각도를 2n1 파이 플러스 세타로 잡았어. 여기. 그 다음에 B라는 각도를 이제 세타를 써서 표현할 건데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지만 여기 본 다음에 파이만큼 가고 같은 방향으로 더 세타만큼 더 가면 돼. 그래서 이거를 2n2 파이 플러스 파이만큼 갖고 세타만큼 더가 이 뜻이죠. 근데 이 경우에는 이제 A와 B를 빼야지 세타가 없어지네. 그래서 뺀 거야. 그래서 A 빼기 B를 하면 2n 파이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걸 2n 파이 마이너스 파이라고 해도 되고 2n 파이 플러스 파이라고 써도 상관은 없어. 왜냐면 360도 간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파이만큼 가나 360도 간 다음에 플러스 파이만큼 가나 위치는 똑같거든. 그래서 그냥 플러스 파이라고 써도 상관은 없어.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도 있어. 그래서 이 친구는 일단 지우고 x축 대칭 했으니까 이제 y는 x에 대한 대칭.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관계는 이렇게 쓰면 돼. 이것도 그려. 이렇게 해서 그려. 그 다음에 A라는 각을 하나 잡아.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되도록 B라는 각을 또 잡아. 이렇게. 그래서 얘가 B야. 그럼 얘네가 서로 대칭이라는 건 요각하고 요각이 같고 요각하고 요각이 이렇게 같다는 뜻인 거거든. 그래서 이때는 여기서부터 요만큼 각을 세타로 써서 이제 나타내봐. A라는 각도가 2n1 파이에서 세타만큼 같대. 그럼 B라는 각도는 요만큼이 세타인 거잖아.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 뺑글뺑글 돌다가 2파이만큼 와서 여기서 X축에서 2분의 파이만큼 가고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세타만큼 음의 방향으로 움직여주면 돼. 그래서 얘가 90도 2분의 파이만큼 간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갔어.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죠. 2n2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만큼 가고 반대 방향으로 세타만큼 가고 여기도 역시 더해야 되겠다. 세타는 없어져야 되니까 A 플러스 B 두 각의 합이 2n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꼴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이 정도야. <laughs> 이게 그냥 기본. <laughs> 위치 관계는 어렵지는 않은데 더 중요한 거는 사실 호도법이 익숙해져야 돼. 호도법이 니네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게 문제 풀 때 되게 혼란스러울 거야. 호도법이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문제들을 호도법으로 고치는 거나 이런 문제를 많이 풀어야죠. 이 정도였어요. 아, 근데 이게 또 멈춰 있으니까 문제가 저쪽은 안 찍어주네. 상관없다.